오른쪽 그림에서 y는 에이엑스의 그래프가 점 P를 지날 때 삼각형 O, A, P와 O, B, P의 넓이가 항상 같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단 O는 원점이다 라고 그랬는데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두 삼각형이 넓이가 같으려면은 우리 밑변하고 높이의 곱이 같아야 되는 거죠. 그쵸? 그럼 이제 이 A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바로 지나는 한 점, P의 좌표를 알아야 되는데, 자, 이 P의 좌표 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일단은 문자로 한번 놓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A 여기 있으니까 뭘로 할까요? 뭐 에이비 말고 뭐 엑스와이로 해도 되겠고요. 근데 엑스와이 여기 있으니까 선생님은 다른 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뭘로 할까요? 뭐 M하고 N으로 해볼까요? 그럼 보세요. P의 X좌표가 이제 M인 거고 Y좌표가 N이라고 해보죠. 그럴 때 각각 두 삼각형의 넓이를 M과 N에 관련되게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삼각형 오에이피의 넓이를 한번 식으로 세워볼게요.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오에이피니까 자, 밑변을 뭘로 보면 돼요? 오에이로 보면 됩니다. 자, 근데 지금 선생님 여기 겉으로 썼는데 A가 이렇게 이제 육 콤마 영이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육입니다. 그 다음에 높이는 뭐냐면 높이는 얘가 되는 거죠. 우리가 어떤 점에 x좌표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그 점에서 x축에 수선을 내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 길이가 높이가 되는 거고, 자, 이 길이가 m이라고 착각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이 길이는 바로 이 길이와 같습니다. 그쵸? y축과 평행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점 P의 y좌표가 높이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러니까 육 곱하기 그 다음에 n. 자, 간단하게 정리하면 삼 엔이네요. 삼 엔. 그죠? 그 다음에 이쪽 삼각형. 삼각형 오 비 피. 자, 일단 이분의 일은 똑같고요. 그 다음에 오 비 피니까 밑변을 이 길이로 보면 됩니다. 영에서부터 y좌표까지 팔까지. 팔, 밑변 팔. 그 다음에 높이는 뭐가 되는 거예요? 얘가 높이가 되죠. 이 길이는 n이 아니라 얘는 얘랑 똑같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m이 됩니다. m. 자, 따라서 사 엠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두 삼각형의 넓이가 어때요? 항상 같도록 하래요. 그러면 삼 엠과 사, 삼 엔과 사 엠이 같도록 하래요. 자, 삼 엔과 사 엠이 같도록 하래요. 그래서 어떻게 A를 구하죠? 자, A 구하는 게 막막합니다. 그죠? P의 좌표를 알아내야 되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여기까지는 P의 좌표가 M이 얼마고 N이 얼마인지는 모를, 모를 것 같아요. 그죠? 알아낼 수가 없어요. 하지만 지금 보세요. 어차피 우리의 목표는, 최종 목표는 A입니다. 그럼 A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X 대신에 M, Y 대신에 N을 넣으면 되는데, 자, X랑 Y가 같은 문자에 관한 식으로 넣어주면 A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관계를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이냐? 여기에서요. 자, N은 얼마다, M은 얼마다. 이거는 우리 친구들이 편한 거 하나 골라주면 돼요. 선생님은 N은 이라고 해볼게요. 양변을 삼으로 나눠주면 삼분의 사 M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점 P의 좌표를요. 어떻게 보냐? 바로 M, 삼분의 사 M, N을 삼분의 사 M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물론 N으로 바꿔줘도 됩니다. 요 M을. 자, 그럼 이제 이 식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Y 대신에 삼분의 사 M은 A 곱하기 X 대신에 M을 넣어주면 어때요? 둘 다 같은 문자가 우변 좌변에 있으니까 양변을 M으로 나눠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A의 정체가 바로 뭐라고 밝혀졌나요? 그렇죠. A는 삼분의 사다 라는 것을 알아볼 수가 있겠습니다.